단순히 형태를 만들던 조립형 완구가 이젠 살아 움직이는 로봇으로 탄생합니다. 사람을 따라 강아지처럼 졸졸 따라오는 로봇.
빨간색이 되면 잘한 건데. 오, 됐다. <laughs> 개념 이해가 됐네. 아, 이게 아까부터 개념이 이해가 되는데.
때로는 장수풍뎅이와 사마귀를 닮은 곤충이 되기도 하고,
근데 어느 정도 랜덤이 있어야.
때로는 생동감 넘치는 동물이 되기도 하죠.
네, 뒤로 가끔씩 가고. 눈동자 움직이는 게 제 의도였거든요.
때로는 춤을 추는 조명이 되기도 하네요.
네, 뭔가 이렇게 그런 거를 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 이렇게 하면 어떨까.
창의력을 키워주는 비트큐브. 장난감의 기분 좋은 반란이 펼쳐집니다. 비트큐브의 부품들은 역할에 따라 세 가지로 범위가 나뉘는데요. 전원 담당 부품과 인지하는 센서 부품, 표현하는 액션 부품으로요. 각 부품들은 컴퓨터 언어로 소통하죠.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웠던 낯익은 순서도로 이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뜻이구나. 그럼 순서도를 따라 차례대로 조립해 볼까요? 먼저 동력을 공급하는 노란색 전원 부품을 켜고 거리 감지 센서 부품을 연결하죠.
마지막으로 행동을 할 조명 부품을 연결합니다. 만약을 의미하는 if 조건으로 다양한 행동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센서의 특정 숫자와 비교해서 만약 그보다 작으면, 그보다 크면, 같으면, 같지 않으면 등 다양한 수칙을 정하죠.
따로 가서 센서 값이
우리도 조건을 하나 설정해 볼까요?
50을 그래야 사람들이 이해를 하겠죠.
거리 감지 센서 값이 50보다 작다가 사실이라면 행동값인 조명은 0, 즉 꺼지죠.
50으로 하겠습니다. 50보다 작으면 끄도록 하겠습니다. 작지 않으면
반대일 경우 행동값인 조명은 64인 걸로 설정합니다.
파란색 불이 들어오게 하겠습니다.
자, 시작! 거리 센서 값이 50 이하로 내려가자 조명은 꺼지고 막대기를 치우자마자 조명이 켜졌네요. 숫자로 만든 규칙이 이렇게 재미있었던가요?
그러니까 센서나 모터를 가지고서 뭔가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제 초등학생, 중학생일 수도 있고 아니면 성인 중에서도 뭐 프로그램 잘 모르는 사람들은 뭔가 만들어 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너무 어렵다는 거죠. 프로그래밍 배워서 그거를 이제 모터를 이렇게 제어하는 방법을 배워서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어린아이가 됐든 성인이 됐던 뭔가를 이렇게 만들어서 움직이고 센서에 반응하게 하기 위해서 가장 쉽게 그 제어를 할 수 있게 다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고.
다양한 행동을 보기 위해 부품을 추가해 볼까요? 360도를 회전하는 부품을 연결하고 거리 감지 센서 값이 50보다 작으면 왼쪽으로, 50보다 크면 오른쪽으로 돌게 DC 모터를 설정. 돌아가는 속도도 조절할 수 있죠. 이번엔 소리가 나는 부품을 추가합니다.
작다로 가겠습니다. 작다. 센서 값은 50으로 하겠습니다. 50보다 작으면 true이면 50보다 작으면 소리를 줄이겠습니다.
50보다 크면 소리를 키우겠습니다. 자, 시작.
일관적인 반응이 아니라 제각각 자기 멋대로 행동할 수도 있죠.
현재는 모듈의 종류가 11가지예요. 그런데 지금 개발이 거의 끝난 모듈이 두 가지가 더 있고요. 뭐 예를 들면 마이크 모듈이 있고 그다음에 적외선 송수신 모듈이 있어요. 그래서 뭐 마이크 모듈은 이제 그 소리의 크기를 감지를 해가지고 신호를 이제 넘겨주는 역할을 하고, 그다음에 적외선 송수신 모듈은 뭐 집안에서 리모컨 대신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각 센서와 동작 부품의 설정값은 각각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할까요? 자, 여기에서 지금 if 조건문에 따라서 이거를 누르게 되면 이제 크다 작다라는 조건, 제가 이 조건을 바꿔서 이 날개의 방향 반대로 바꿀 수도 있고요. 어두워지면은 감지했을 때 true가 지금 현재 이 날개의 위치인 거고요.
박쥐의 섬세한 날개짓도 표현할 수 있죠.
이 날개 위치를 좀 더 높게 해서 이 정도로 다시 눌러서 어두워졌을 때는 얘를 좀 더 내리거나 이 정도에서 이렇게 하고 마치게 되면 이렇게.
입력하는 수치에 따라 날개를 꺾는 각도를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박쥐 모듈은 밝기 감지 센서 그리고 두 개의 서보 모터, 이제 버저 모듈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밝기에 따라서 지금 모터가 움직여서 날개를 움직이게끔 하는 예제예요. 그래서 제가 밝기에 따라서 이 날개가 움직이게 되는 거죠.
작은 장난감 로봇들이 펼치는 즐거움의 세계.
그래도 되지. 아, 복잡해진다, 애들.
사람들은 기술로 뭔가 거대한 걸 낳길 바라지만 기술을 제대로 쓸 줄 아는 사람들이 많아야 가능한 일이겠죠.
사람들과 이제 밀접해서 이제 기술들이 같이 나아가고 있는데, 다만 이제 기술들을 발전하고 그걸 쓰는 사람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좋은 기술들을, 그러니까 사실 기술에 좋고 나쁜 건 없는 거니까 그 기술을 좋은 데 방향을 쓸 수 있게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기술이더라도 많은 사람에게 좀 좋은 느낌과 뭔가 이렇게 같이 더불어 살 수 있는 기술로 이용하는 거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게 되니까.
그래서
이게 어두워야죠. 아까
비트큐브의 모태가 된 로봇 키트들인데요.
이것을 여기서
50만. 이번엔 다 반대로 해야 돼.
작은 컴퓨터 화면에 마우스로 그림을 그리고 움직임을 인식해 소리가 변하는 장갑으로 신나게 리듬을 느끼죠.
전원을 켜고 블루투스 어플을 켜고.
아, 이해하려면 손도 다치고.
미술의 색깔표를 적용한 휴대폰 앱으로 전구의 색을 변화시킬 수도 있죠.
할까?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냥 내가 할게. 장갑보다 작지 않으면,
창의력이 있는 한 예술은 누구나 누릴 수 있습니다.
빨리 도세요. 자,
그래서 예술이라는 것들이 어떠한 일반인과 다른 누군가 특별한 누군가가 향유하는 그런 걸로 이제 많이 인식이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것들이 어린아이, 어른 누구나 연령 제한이나 대상군 상관없이 많은 사람이 향유할 수 있는 쪽으로 고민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제가 느끼는 창작의 그런 욕구나 그런 기쁨을 같이 누렸으면 하는 마음에서.
움직임을 조종할 수 있는 장난감의 출현에 모두 설레어했지만 어려운 컴퓨터 프로그램 언어를 배워야 한다는 부담에 거부감이 생겼죠. 학교에서도 융합인재 양성을 위해 과학, 기술, 공학, 예술, 수학을 종합한 창의력 교육이 한창이지만 정작 방법은 상당히 고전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비트큐브는 몸으로 쉽게 익힐 수 있는 조립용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완성될 로봇의 형태는 상상력에 따라 무한하죠.
일단 제가 이제 안타까운 거는 이제 지금 학생들이, 아이들이 되게 뭐랄까, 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뭐 지금 뭐 학원에서 공부하고 친구들끼리 공부로 경쟁하는 것 말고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게임에 빠져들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에 빠져들거나 그런 것들은 그거에서 쉽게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그런 것만 하는 것들이 또 좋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뭔가 만지고, 뭐 저희 어릴 때만 하더라도 그런 식의 그 키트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막 계속 만지고 만들고 뭐 조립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해서 좀 그 자기가 좀 창작물로 만들어내고 거기서부터 또 자기가 성취감을 느끼고 만족감을 느끼고.
이거는 스토리텔링이라고 해서 얘가 치면은 여기 있는 애가 달리는 애가 러닝머신을 달리고 얘가 전기를 주는 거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이거 지구? 이게 무슨 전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모형인가? 그래서 얘가 전기를 만들어서 얘가 도는 거야, 얘가. 얘가 이게 멈추면 얘도 멈춰져 있고. 어때요? 훌륭하죠? 네, 네. 훌륭하죠.
조립용 로봇은 아이들의 것만이 아닙니다. 어른들도 로봇을 찾는데요.
기업이 사내 직원 교육에 조립용 로봇을 이용하는 게 그 예입니다. 창의성 증진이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때문이죠. 한껏 유쾌해진 어른들. 어린이 같은 성인을 뜻하는 키덜트의 동심이 물씬 풍기네요. 식물은 생장점이 있어 무한 성장이 가능하고 인간은 성장판 때문에 유한 성장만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사람의 뇌는 식물처럼 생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샘솟는 창의력 때문이죠. 장난감이 인도한 즐거운 세계에서 억눌리지 않는 두뇌는 논리력을 꽃피울 겁니다. 한자성어 가가호호의 호호가 웃음소리라면 모두의 집안에 행복이 있다가 되겠죠? 웃음을 잃지 않게 하는 교육의 한마디. 우리 놀아볼까요?